Hello everyone. 자, 오늘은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아, 근데 to부정사는 용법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먼저 이해해야 될까? 자, 쉽게 이해하는 방법. 한글로 먼저 받아들이면 돼요. 자, 첫 번째, 제가 세 문장을 지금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그걸 통해서 무엇인지 저랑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좋아해요. 뭐를요? 춤추는 거요. 노래하는 거요. 저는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해요. 아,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이름과도 같은 명사. 오케이, 이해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나는요 좀 필요해요. 어떤 것이 필요해요. 음, 어떤 게 필요한데? 마실 거요. 아, 그렇구나. 또 어떤 게 필요하는데? 아, 쓸 거요. 아, 뭐뭐 할 무언가가 필요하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자, 그럼 세 번째. 자, 저는요, 뛰었어요. 어? 너 왜 뛰었는데? 아, 기차를 잡으려고. 아, 그랬구나. 어? 너 왜 공부했어? 아, 저 이번에 시험에서 이기려고요. 아, 무언가를 하려고 이렇게 목적을 위해서 아, 열심히 했구나 라고 이해가 됩니다. to부정사의 형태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to부정사는 너무 간단해요. to 플러스 동사원형, to 플러스 동사원형. 자, 그런데 꼭 친구들은 to 플러스 뭔가 변화를 주는 거에 맞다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자, I like to sing일까요? sing일까요? singing일까요?
Uh-oh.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고 했으니까 I like to sing 이렇게 되는 거죠. 자, she likes 삼 단 동스 삼 인칭 단수 동사 끝에 s, she likes to singing 일까요? To sing일까요? To sings일까요? 오, 정답 다들 잘하네요. I, 어, she죠. She likes to sing. 그녀는 노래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자, to부정사의 형태가 아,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는 거 꽉 잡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가지 용법에 맞는 하나하나의 예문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명사적인 용법. 명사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름이죠. 자, 그러니까 해석도 간단해요. 뭐뭐 하는 것 혹은 뭐뭐 하기, 그냥 뭐뭐 하는 것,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To study English is fun 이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to부정사가 어, 문장이 처음 주어 자리에 나왔네요. 자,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이기 때문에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is fun.
이런 상태래요. 어떤 상태? 재밌는 상태래요. 아하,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왔네. 자, 여기서 잠깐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오거나 혹은 동명사 주어가 나오면 to주 동주, to부정사가 주어, 동명사가 주어. to주 동주는요, 삼 단 동스, 즉 is나 혹은 일반 동사 끝에 이렇게 변화가 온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왔단 말이죠. 이번에는 to부정사가 어디에 나올 수 있느냐? 바로 비동사 뒤. 어, 비동사 뒤면 보어 자리인데 부부, 어, 기억한 사람 많네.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My hobby is collect stamps. My hobby, 내 취미는 이에요. 뭐요? To collect stamps. 우표를 수집하는 것이에요. 어, 뭐, 뭐 하기는 일단 어, 명사적 용법 맞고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나와 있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 나온 것도 정확하게 잘 짚으셨어요. 자, 세 번째, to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올 때는요, 뭐뭐 하기를 이렇게 해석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I like to sing. 오, 그럼 뭐예요? 나는 좋아해. 뭐? 노래하기를. 뭐뭐 하는 것. 무엇. 명사적 용법이죠. 자, 노래하는 것을 좋아해. 을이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아, 이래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중에서도 목적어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해석에 따라서 주어냐, 보어냐, 목적어냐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런데요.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서 To study English is fun 이라는 문장 혹시 기억하세요? 자, 이것을요, it to부정사로 또 바꿔줄 수도 있어요. 자, to부정사가 혹시라도 너무나도 길게 나올 때가 있어요. 주어 앞에 부분에 너무나도 길게. 그러면 아, 도대체 주어가 어디서 끝나지? 잘 모른단 말이죠. 그럴 때는 가짜 주어라고 할 수 있는 it을 앞에다 놔주면 굉장히 쉬워 보여요, 영어가. 자, 그래서 아까 to study English is fun 여기에서 to부정사는요, 맨 뒤로 빼면 돼요. 일단은 it을 써주면 돼요. It을 쓰게 되면 비동사 뭐가 나오죠? Is가 나오죠? 좋아요. 뭐 was가 나올 수도 있고요. It is fun. 이럴 때 가짜 주어인 it을 우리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It is fun. 재밌어요. 뭐가요? To study English. 영어 공부하는 것이요. 아하, 이렇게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온 경우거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배울 거예요. 아마 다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형용사의 역할 중에 어떤 게 있었는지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오, 많은데요? <laughs> 혁명, 혁명, 혁명! 뭐죠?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친구 누구죠? 형용사죠. 자, 마찬가지로 이 to부정사가요, 형용사처럼 쓰여요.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며줘요. 자, 예를 들어 something hot. 우리 그 옛날에 배웠었죠? Something hot. 뜨거운 것. 근데요, 자, I need something hot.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나는 필요해요. Something hot. Something hot. 뜨거운 게 필요해요. 응? 근데 뭐 할 뜨거운 거요? 아, 이럴 때 to부정사의 역할이 필요한 거예요. 마실 뜨거운 게 필요해요. 그럼 I want something hot to drink. 그러면 뭘 꾸며주고 있어요? To drink가 마실 뜨거운 것. 뜨거운 것을 꾸며주고 있죠. 마실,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꼭 기억해 두세요. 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주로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부사적인 용법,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자, 첫 번째 부사적 용법. I ran, 어, 뛰었어요. 왜 뛰었지? To catch the train. I ran to catch the train. 나 왜 뛴 거죠? Catch the train. 기차를 잡으려고요. 또 놓치면 너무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되니까. 자, 막차일 수도 있고요. 자, 이러니까 뭐뭐 하려고, in order to 부정사랑 똑같은 뜻의 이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나옵니다. 뭐뭐 하려고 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 가장 많이 쓰이고요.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외국인을 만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Glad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어, 이 말 진짜 많이 해보셨죠? 안 해봤어요? 그럼 이제부터 해보시면 돼요. <laughs> 자, glad to meet you.
오케이.
너를 만나서 너무 반가워. 그죠? Nice to meet you. 너를 만나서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 to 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이긴 한데 내 감정이 들어가 있어요. 내 감정이 들어간 감정의 원인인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자, 결과의 원인에 to 부정사가 있습니다. 바로 He grew up to be a scientist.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석하냐? 그래서 이거 하게 된 거예요. 그가 자라서 to be a scientist. 과학자가 되었어요. 이렇게 뭐뭐 하기에 명사적, 그리고 뭐뭐 하려는, 뭐뭐 할 형용사적 용법, 그리고 뭐뭐 하려고, 그리고 뭐뭐 해서, 그리고 감정의 원인, 이러한 것들이 합쳐진 부사적 용법까지 아주 확실하게 배워봤습니다. 자, 이제부터 오는 문제 풀어보시면서 다 맞춰보시길 바래요.
자, 다음 문장 중 어법상 옳은 것은 일 번 I like play basketball. 자, 딱 봐도 문장이 이상하다는 걸 눈치채셔야 돼요. Like와 play라는 일반 동사가 한 문장에 있다? 자, 문장 안에는요, 동사는 반드시 하나여야 돼요. 자, 그렇다면 I like, 어, 나는 좋아해. 뭐를요? To play basketball. 농구하는 것을 이라는 to부정사가 들어가면 아주 깔끔한 문장이죠. 자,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요. 자, 두 번째, Jenny wants to eat bananas. 자, 제니는요, 원해요. 어, 주어 동사 하나씩 잘 들어갔네요. 근데 뭐를 원해요? To eat bananas. 바나나 먹는 것을 원해요. 아주 깔끔한 명사적 용법에 to부정사가 들어가 있죠. 자, 삼 번. He begins to wash the dishes. 어, 딱 봐도 to부정사의 형태가 틀렸다라는 게 감이 딱 오셨어야 돼요. 자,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어야 되는데 to washes? 어, 웬 변형이 와요? 말도 안 되죠? 자, 사 번. We want to be see kangaroos. 자, 우리는 원해요. 여기까지 괜찮았어요. 그런데 to be see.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 어, 동사 원형이 두 개나 돼요. To be도 있고 뒤에 바로 see도 있고. 자, 그렇다면 뭘까요? 하나 없애줘야죠. 자, 근데 문맥상에서 우리는 원해요. 캥거루를 보는 걸 원할까요? 캥거루가 되는 걸 원할까요? 왠지 나는 캥거루 보는 걸 원할 것 같아. 그러면 we want to see kangaroos 라고 해줘야 돼요. 우리 원해 캥거루 보는 것을, 역시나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자, number five. 딱 봐도 틀렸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 우리는 가끔 이렇게 지문에서 보게 되면 자연스레 이게 맞는 것처럼 보이는 착각을 하게 돼요. 자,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는 형태에 대한 쫀쫀한 암기가 있어야 돼요. To learn 하고 바꿔줘야 돼요. Learning 아니에요. Learning 아니에요. 자, to learn a foreign language. 영어를 배우는 것은 어, 명사적 용법. 그것도 맨 앞에 나와서 주인공 역할을 하네요. 자, 그리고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왔을 때는요. to주 동주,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왔을 때, 자, 동주는요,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을 때, 이럴 때는 삼 단 동수, 삼 인칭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비동사도 삼 인칭 단수일 때 쓰는 is가 나온 거예요. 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재미있다. 자, 이것 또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하지만 to 플러스 learning은 잘못된 형태. 자, 답은 이 번입니다. 여러분 다 맞히셨죠?
자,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보기와 같은 것은, 자, Jessica practiced the piano hard to win the contest. 자, 제시카 연습했어요? 뭐를요? 피아노를요. 어떻게? 열심히. 근데 왜 한 거예요? 아하, 컨테스트. 그 시합에서 우승하려고, 뭐뭐 하려고 딱 나오네요. 부사적인 용법. 그 목적을 위해서 열심히 연습한 거죠. 자, 그렇다면 보기와 같은 거 골라볼게요. Number one. We found a book to read. 음, 우리 발견했어요. 주어 동사 깔끔하네요. A book. 책 한 권을. 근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해석 잘해야 돼요. To read. 읽으려고 책 한 권을 발견했을까요? 읽을 책 한 권을 발견했을까요? 읽는 것. 이걸까요? 딱 봐도 문장의 흐름상 자연스러운 거는 읽을 책 한 권을 발견했겠죠. 뭐뭐 할 무언가, 뭐뭐 하는 무언가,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 자, number two. I have many friends to talk with. 자, 나는요, 많은 친구들 가지고 있어요. 아, 좋네요. 그런데 to talk with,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야기할 친구일까요? 아니면 이야기하려고? 자, number two, 뭐가 될까요? 형용사적 용법에 to부정사가 쓰인 거죠. 이야기할, 이야기를 함께 할 많은 친구들을 갖고 있대요. 어, 형용사적 용법이구나. 좋아요. Number three. I called her to say thank you. 자, 나는요, 전화했어요. 누구에게? 그녀에게. 어, 좋은데요? 그런데 왜? Thank you라고 말을 하려고 전화한 거예요. 어, 무언가를 하려고 목적의 to부정사. 자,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 뭐가 있을까요? 부사적 용법이죠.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사 번, 오 번도 한번 볼게요. 사 번. She was glad to hear the news. 자, glad to hear. 딱 봐도 glad, glad to meet you. 누군가 만나서 기쁜 것처럼 들어서 기쁘대요. 아, 그렇다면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to부정사가 쓰였구나. Number five. 자, he was surprised. 놀랐어요. 헉, 벌써 감정이 어때요? 놀랐어요. 왜? To see such a big frog. 헉, 그렇게나 커다란 개구리를 보게 되어서 헉, 놀란 거죠. 이것 또한 감정의 원인. 자, 그렇다면 정답은 바로 삼 번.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중에서도 목적을 나타내는 뭐뭐 하려고 라고 해석할 수 있는 삼 번이 정답입니다. 모두 맞췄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쵸, 여러분?